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수요예배를 마치고 어, 이렇게 교회 홀로 앉아 있습니다. 교회 홀로 앉아 있다, 있다 보니까 너무나 평안하고 또 평화롭습니다. 어, 교회는 언제나 이렇게 홀로 있으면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그 중에 제일은 평안함입니다. 평안하죠. 마치 어머니 품같이 평안합니다. 오늘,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인 나를 따라오라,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는 말씀을 나눴습니다. 마가복음 또 누가복음에서 또 동일하게 말씀하죠. 나를 따라오너라. 이제 너는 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. 아, 이 말씀이 동일하게 나타납니다. 또 어디서는 취하리라 라고 말씀으로 하죠. 하여튼간에 오늘 이 말씀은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후에 배를 띄워서 이 밤이 새도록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베드로에게 명하죠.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. 베드로는 이 말을 듣고 자신의 지식, 경험, 상식 또 등등을 다 내려놓고 이렇게 말하죠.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니 내가 따르겠나이다. 또는 주께서 말씀하시니 내가 따르겠나이다. 그리하겠나이다. 하여튼간에 이 말씀의 중점은 순종하겠다는 것이죠. 그리고 순종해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많이 잡힙니다. 자기 상식, 경험, 지식으로는 밤새도록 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엄청난 양의 그물을 잡았다는 것입니다. 초자연적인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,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, 밤새도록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하게 하시기도 하고 또 많은 물고기를 잡게도 하시는 하나님, 바울의 마음을 강팍하게도 하시고 순하게도 하시는 하나님, 모든 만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을 나누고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데 어제 있었던 우리 대한민국 대선에 많은 사람들은 환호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의아하고 실망하기도 하였습니다.
기뻐하는 사람들의 표정을 보며 또 기쁘고 슬퍼하는 사람들의 표정을 보며 슬픕니다. 하지만 이 모든 것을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저는 믿습니다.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기 위해서지 않은가 싶습니다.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는 기와요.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서, 고통 가운데서도, 악한 가운데서도, 또 힘든 가운데서도, 행복 가운데서도 함께 하십니다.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됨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은 하나님됨을 보여주시죠. 홍해바다 앞에 섰을 때도 모세에게 명령하고 그 명령 속에서 말씀은 내가 하나님됨을 하나님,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고 하셨습니다. 저는 이 말씀이 이렇게 오늘 생각되고 또 적용되고 또 묵상되었습니다. 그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을 따를 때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잡았지만 그물과 배를 내려놓고 나를 따르라 그 말씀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갑니다. 엄청나게 많은 잡, 잡힌 물고기를 해서 한순간에 부를 취할 수도 있지만 그 부도 자신의 재산도 다 팽개치고 따르는 이 베드로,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소중하고 가치 있고 우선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, 오늘도 그를 찬양합니다. 믿습니다. 그리고 따릅니다. 아니, 따르기로 결단하고 다짐합니다. 하나님은 이제 세상의 물질보다 더 소중하고 귀중한 사람을 낚는 어부, 사람을 살리는 어부, 이 땅 이민족, 이 세상을 살리는 어부로 오늘 이 방송과 더불어 저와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행하시며 또 세우시는 줄 믿습니다. 쓰실 줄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갖고 하나님 말씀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며 나갑니다. 감사합니다.